오아시스가 지금 재결합하고 한창 월드 투어가 쭉 돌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굿즈들도 이제 한국에서 살 수 있고 팝업도 많이 열리고 그냥 SNS만 들어가도 오아시스의 소식들이 꽤 자주 보여요. 목소리도 뭐 이제 안 올라가면서 추억팔이 해가지고 이제 돈만 번다, 이제 한번 쫙 땡기려고 하나 보다 하는 사람들도 좀 있거든요. 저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 이미 재결합 전까지 이제 둘의 행보를 보면서 느꼈었던 거지만 이번 투어를 보면서 오아시스의 팬이라는 게 좀 자랑스러운 마음도 들 정도의 이유가 명확해졌거든요. 당연히 25년 투어는 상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시엔 리암이 더 잘났거든요. 09년도에 해체했고 이후엔 노엘이 더 괜찮은 음악을 보여준 것 같아요. 리암의 목소리는 계속해서 스페셜함을 잃어가는데 노엘의 안정적인 이런 가창력은 변함없잖아요. 하다못해 이제 인물도 노엘이 더 나은 것 같고 긴 시간 계속 저격하고 다투고 긴 시간 동안 또 팬들은 노엘 없는 리암의 이제 갈증을 느끼다 느끼다 15년 만에 모두가 바랬던 재결합이니까요. 오아시스를 좋아하지만 오아시스만 좋아하는 건 물론 아닙니다. 오아시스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 1, 2집이 너무 위대한 앨범이라는 거는 무조건 동의해요. 누군데 뭐 라디오헤드? 들어와, 퀸? 뭐 레드제플린? 뭐 다 들어와, 뭐 들어와, 뭐 이렇게 할 정도로 1, 2집은 진짜 대단하죠. 그렇지만 오아시스라는 이제 밴드를 놓고 본다면 여기서 고점을 딱 찍고 내려왔다가 이후엔 뭐 평타 치는 음악을 하다 해체된 밴드는 맞는 것 같거든요. 매번 충격을 줄 정도로 대단한 명반들을 냈던 이제 밴드라고 하기는 힘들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뭐 재미삼아 역대 위대한 밴드 순위, 뭐 락앤롤 명예전당 이런 글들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음잘알 형님들께서 오아시스가 들어가기에는 좀 짜친다 라는 의견들이 많거든요. 저도 여기엔 어느 정도 동의합니다. 그 밴드 음악이 지금 시대에 생각해보면 되게 구식이거든요.
그리고 락은 더 구닥다리고 MR 틀어놓고 노래한다는 게 진작에 가능해져 버린 지금 시대에 직접 박자 맞춰야 되고 오롯이 내 손끝에서 나오는 양 조절로 소리를 내서 목소리가 얹혀져서 합주하는 이 방식이 예전 거잖아요. 컴퓨터가 더 발달하기 전의 방식이잖아요. 인건비도 더 드는 이제 비효율적인. 하지만 그러기 때문에 훨씬 이 밴드 음악이라는 게 생동감 있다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이 방식의 음악이 더 울리는 감동이 큰 것 같아요. 정확하지 않아도, 완벽하지 않아도. 왜냐면 사람이 하는 거니까. 챗GPT가 아무리 똑똑하고 완벽해도 투박한 사람 말 한마디가 더 울림을 주는 것처럼요. 결국에 감동은 사람이 사람한테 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노엘과 리암이 해체해도 각자 계속 밴드 음악을 하고 락앤롤을 했다는 게 저는 꽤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밀고 나가기도 쉽지 않고 연주하는 것도 쉽지 않고 고집하는 것도 쉽지 않다고 생각해요. 락앤롤 장르가 가지고 있는 매력이 있거든요. 리암의 목소리가 다 갈린 게 그 방증이듯이 이건 어쩌면 젊을 때밖에 할 수 없는 장르이지 않을까라고 가끔 생각해요. 가끔 보면 이제 안쓰러울 때가 있는 게 젊을 때 리암과 지금의 리암의 다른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목소리가 변질됐죠. 까랑까랑하고 이제 날것 느낌이 없어요. 이젠 질러야 할 때 타협하고 조절하는 게 이제 확실히 느껴집니다. 젊을 때 불태웠고 이제 나이를 먹은 거죠.
Music, you started writing songs.
Yeah.
There's one in the new album.
Yeah.
Could it mean that someday you could do your solo career or?
No, no. I don't want to be solo. I love the idea of being in a band, rock and roll music, until the day I fucking die.
Happy accident, you know what I mean?
And are you
That it's one of the greatest moments of your life when people say, "What do you do?" And you say, "Well, I'm in a band." I mean, it's over. See you later.
둘이는 여전히 밴드 안에 있고 락앤롤을 합니다. 오아시스로 시작해서 각자 길을 걷게 되고 다시 만난 지금 이 나이에도 밴드에서 음악을 하고 락앤롤을 외치는 이게 진짜 멋있는 거거든요. 더 위대한 밴드들도 많지만 오아시스의 노래가 단순하지만 그럼에도 오아시스를 외칠 수밖에 없는 게 오아시스는 확실히 짜치지 않아요. 뚝심이 있어요.
still and seriously pretending that Oasis is the best group of the 90s?
Yeah, yeah.
Yeah? In which way?
In which way we've done the biggest gigs, sold the most albums.
What's going to happen now?
We don't know, we'll see. I'm going to be the biggest band of the year 2000.
Could you beat this band?
Yeah, yeah.
Yeah?
Why not? 27. Fucking why not, man? Right. It's good. Take care.
Thank you very much.
See you soon, yeah? Right then. Take care.
기가 막히는 작곡에 여전히 frontman으로 뒷짐지고 탬버린을 흔드는 모습을 보면 있잖아요. 안 멋있을 수가 없거든요. 계속해서 무대에서 지르고 싶어하고 영원히 살고 싶어하는 이 둘의 영혼 때문에 그게 느껴지니까 늙어가는 이 밴드의 팬 자리를 떠나지 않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Maybe I don't really wanna know how your garden grows, 'cause I just wanna fly. Lately, did you ever feel the pain in the morning rain as it soaks you to the bone? Maybe I just wanna fly, wanna live but don't wanna die. Maybe I just wanna breathe. Maybe I just don't believe. Maybe you're the same as me. We'll see things I'll never see. I said maybe I don't really wanna.